정도의 인식이냐면 그런 내, 그 상황에 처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충동, 의도, 이거는 잘 못 봐요. 그냥 안, 내가 안 하려고 하는 뜻은 분명히 내가 알죠. 안 하려고, 아, 이걸 내가 습관적으로 내 몸은 자꾸 하, 하려고 하는데 그것을 자제하려고 하는 나의 그 선한 의도, 이거는 누구나 다 분명히 느끼죠. 하지만 그걸 그렇게 애를 써서 안 하려고 하는데도 자꾸 행동이 나오려고 하면은 그걸 하려고 하는 충동도 그냥 단순히 습관만이 아니라, 단순히 습관만이라면 그때 알아차리고 안, 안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. 단순히 습관만 남아있다면. 근데 습관도 있을 뿐 아니라 하려고 하는 충동 역시 아직 존재할 때 그 행동 자제하기가 어려워요. 근데 하려고 하는 그 충동을 보기가 사실은 쉽지는 않은 부분이거든요. 근데 그걸 인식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아, 나한테 아직 이걸 하려고 하는 좀 현실적이지 않은 그러한 충동이 있구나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것이 현실적이지 않다는 것을 한번 내가 읽어주는 것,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왜냐하면 그게 물론 그걸 한번 그때 읽어준다고 해서 나의 충동을 좀 현실적이지 않은 충동을 한번 본다고 해서 당장 바뀌는 건 아니지만, 내가 그, 그런 이제 무의식을, 그 무의식이죠. 내가 전에 보지 못했던 충동 분명히 있지만 보지 못했던 그 무의식을 한번 드러낼 때마다 그 무의식은 의식화되지 않습니까? 그 무의식은, 의식화된 무의식은 좀 내가 손쓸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생깁니다. 그래서 그게 굉장히 사실은 중요한 부분이에요. 그래서 상황에 처해서 이제 해주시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나의 그런 현실적인 충동, 야, 나한테 이런 충동이 아직 있구나라는 것을 한번 읽어봐주고, 하지만 저희가 같이 이렇게 공부해 나갈수록 바른 분별이 어느 쪽인지는 더 분명하게 알게, 되, 알게 되지 않습니까? 나한테 그런 충동이 있지만 하지만 그것은 현실적이지가 않다. 내가 지금은 습관적이, 습관적으로 그리고 나의 좀 현실적이지 않은 부분 때문에 이런 충동이 일어나지만 내가 시간을 가지고 장차 그것은 조금 좀 넘어서야 될 부분이다. 고쳐나가야 될 부분이다 하고 분명히 한번 읽어주시면 돼요. 읽어주시고, 읽어주신 다음에 행동이 조절되면 좋지만 조절 안 돼도 괜찮습니다. 그냥 읽어주고 넘어가면 나의 그런 의식과 무의식을 합한 총합이 방향을 잡는 데 도움이 돼요. 굉장히 중요한 부분.